잘 확인하시기 바라고 통계합시다. 개강 첫 수업은 뭐냐면 그동안에 잊고 있었던 내용들을 얼렁얼렁 복기를 하자. 그 다음 시간부터 또 한번 또 진하게 문제 풀면서 해보자. 뭐 그런 거니까. 잊고 있었던 거야 되는데 아예 모르면 안 되는데 그냥 통계해요. 통계에서 용어가 3개밖에 안 나오지 않니? 평균, 분산, 표준편차 3개밖에 없죠? 그거 정리하러 갑시다. 용어. 자, 해요. 평균. 분산 여기다 쓸까? <laughs> 분산. 표준편차. 아우, 지긋지긋해. 아우, 통계 할 것도 없는데. 어? 아유. 평균 영어로 뭐예요? Mean. Mean. 아, average 하지 마시고 mean. 보통 mean을 많이 쓰니까. 그 다음에 다른 말로 기대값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평균은 x라는 확률 변수가 나타낼 평균, 그래서 뭐 EX 그렇게 씁니다. expectation의 약자야. EX 평균. 그리고 이 평균은요 <clears throat> 대표값의 일종이야. 일종이에요, 일종. 대표값을 얘기하는 것은 뭐 많아요. 뭐 중앙값 있고요. 뭐 최빈값 이런 거 있고요. 이런 거 있어요. 중학교 3학년 때 논술형, 서술형 곳에도 본 적이 있잖아. 평균은 자료가 극단적일 경우 평균을 대표값으로 쓰게 되면 문제가 생길 수 있죠. 우리 전부 다 연봉 5천인데 여기 있는 3명의 연봉이 막 10억, 100억 이렇대. 평균 때리면 상당히 높게 계승이 되잖아요. 우리 집단의 평균을 가지고 평균 연봉을 논하기가 쑥스럽잖아. 그럴 때는 평균이 안 좋을 수가 있다고. 그럴 때는 오히려 뭐 최빈값이 더 나을 수도 있고 중앙값이 나을 수도 있고 뭐 이런 걸 쓰게 되는 거예요. 시험에 안 나와요. 여대 심층 면접 아니면 내가 본 적이 없어요. 이해됐죠? 대표값의 일종이야. 그 집단을 대표할 수 있는 값으로 평균을 쓴다. 그 뜻이고. 분산. 분산은 뭐 variance 그래요. VX 그렇게 씁니다. 분산을 구하는 공식은 두 가지가 있죠. 두 가지.
얼마나 기억 잘하나. 오리지널 분산 공식이 뭐였더라? 얘기하고 있죠 지금. 편차 제곱의 평균으로 계산을 한다 그랬었죠. 편차 제곱의 평균으로 계산을 하고, 그 다음에 변형된 분산 공식이 있었었어요. 어떻게 했더라 얘는? X제곱의 평균에다가 m제곱을 뺀다 이랬었죠. X제곱의 평균에다가 m제곱. 여기서 다시 이렇게 써드릴게요. 분산 구하는 공식. X제곱의 평균에다가 m제곱을 뺀다. 이렇게. <coughs> 그 분산의 정의가 이런 거거든. 평균으로부터 자료가 얼만큼 떨어져 있는가? 이렇게만 쓸게요. 평균으로부터 자료가 얼만큼 떨어져 있는 정도를 제곱과 관련해서 표현한 것이 분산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예를 들어서 평균이 이렇게 있다는 거야. 여기가 평균이래요. 평균 이렇게 값이 있을 거래. 평균이 있는데 A반이라 뭐 그냥 이렇게 하자. 어떤 놈은 이렇게 돼 있대요. 자료가 이만큼 떨어져 있다는 거예요. 근데 어떤 반은 이렇게 돼 있다는 거야. 이렇게 빨간색. 그럼 빨간색은 노란색보다 분산이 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않겠어요? 평균이 같은 반을 놓고 보면. 그렇죠? 얘는 분산이 크다. 상대적으로 노란색에 비해서 분산이 크다. 노란색은 분산이 작다 이랬대요. 평균이라는 것은 대표값의 일종이기 때문에 A반의 수학 평균이 30점이고요. A반의 평균이야. B반의 수학 평균이 45점이래요. B반의 수학 평균이 A반보다 더 높기 때문에 B반은 A반보다 수학을 더 잘해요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라고. B반이란 집단은 A반이란 집단보다 수학을 더 잘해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그 B반에 있는 개개인의 속성, 평균 즈음에 뭉쳐있는지 멀리 떨어져 있는지는 평균 가지고는 모르잖아요. 걔를 구하기 위해서 분산이라는 게 필요했던 거예요. 자료를 분석하기 위해서. 이해할 수 있죠? 대표값의 일종이라는 건 그 뜻이야. 평균이 높으면 공부를 잘해. 평균이 높으면 뭐 머리가 좋아. 이렇게 판단하면 돼요. 이때 편차라는 건 뭐냐면 내 점수에서 평균 뺀 거죠.
이게 편차잖아. 내 점수에서 평균 뺀 거. 그게 편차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자료가 등차수열로 되어 있는 경우는 금방 계산할 수 있지 않냐. 30, 뭐 40, 50 이렇게 되어 있대. 자료가 이렇게 있대요. 수학 점수의 평균을 내라 그러면 평균은 40점이잖아. 중앙값 계산하면 되잖아. 일정 간격으로 떨어져 있을 거니까. 평균은 40이니까 40을 이렇게 박아요. 분산이라는 것은 평균으로부터 자료가 얼만큼 떨어져 있는가를 나타내고 있는 거라서 편차를 구하셔야 돼. 일단 먼저 내 점수에서 평균을 빼요. 편차를 구하면 너는 마이너스 10, 너는 빵, 너는 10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편차 제곱의 평균하는 이유는 얼마만큼 떨어져 있는가를 나타낼 거기 때문에 양수 음수가 필요한 게 지금 아니거든요. 일단 제곱을 해요. 제곱을 하면 100이 될 거고 0이 될 거고 100이 될 거고. 따라서 x라는 이 자료의 분산을 구하라 그러면 편차 제곱의 평균이잖아요. 그러니까 200을 100 더하기 100이니까 0이면 됐고 3으로 나눠서 이렇게 계산을 하자 이런 얘기예요. 이해할 수 있죠? 편차 제곱의 평균. 또 한 번 또 나눈 적이 있어요. 모의고사에. 편차들의 합 있죠? 편차들의 합은 항상 얼마예요? 제로입니다. 편차의 합은 항상 제로예요. 됐죠? 편차의 합은 항상 제로고 오리지널 분산 공식은 이렇게 구한다. 편차 제곱의 평균으로 계산을 한다. 그 소리입니다. 디테일하게 막 증명하고 이런 것은 시그마로 증명하면 되는데 그거는 다음 주부터 수업을 나갈 때 하나씩 짚고 넘어갈 거예요. 이해됐죠? 그러면 오리지널 분산 공식 있지 않냐? 편차 제곱의 평균으로 계산했던 것을 그 시그마랑 막 풀잖아요. 그러면 변형된 분산 공식 이렇게 나오게 돼요. 그 소리는 이 오리지널 분산 공식을 가지고 증명 같은 거 하겠다는 소리야. 어떤 성질을 밝히거나 이런 것들은 오리지널 분산 공식을 쓰겠다는 소리고 얘를 기준으로 변형을 했다는 소리는 일반적인 계산은 이게 편하다는 소리야. 이해됐죠? 일반적인 계산은 이게 편하니까 이거를 드립다 외우시면 되겠어요. X제곱의 평균 빼기 m제곱, x제곱의 평균 빼기 m제곱. 또 편차제곱의 평균을 써서 문제가 나왔을 때 써서 편한 것은 이 자료가 등차수열로 되어 있을 때는 얘가 좀 편한 편이에요. 편차 제곱의 평균을 계산하는 게 편한 편이고, 아니 그냥 무시하고 이걸로 다 계산해도 돼. 일반적인 계산 문제는. 근데 자료가 마침 이렇게 등차수열로 나와 있잖아요. 분산 구할 때 오리지널 분산 공식 좀 편한 편. 그리고 성질을 밝히거나 증명할 때는 얘를 꼭 써야 함. 이런 것들, 그런 것들 필요하고, 나머지는 뭐 다 얘입니다. 편차 제곱의 평균에서 유도한 거 x제곱의 평균에서 m제곱을 뺀다. 됐죠? 그러니까 분산 구하는 분산의 정의가 이런 거예요. 평균으로부터 자료가 얼만큼 떨어져 있는가를 제곱에 관련해서 표현한 것이 분산입니다 라고 표현하시면 되는 거예요. 된 거죠? 오케이. 표준 편차. 표준 편차는 이렇게 쓰죠. 시그마 x. 시그마가 S의 소문자야, 그리스. S의 대문자가 요 시그마고요.
소문자가 아우샹, 소문자가 <laughs> 요 시그마거든요. 근데 표준 편차가 뭐 standard deviation 그래요. 스탠다드에서 앞에 S를 써서 요거 시그마로 표현하기로 약속을 해요. 이렇게 되고 중3 때 배운 거니까 뭐 금방 할 거야. 왜냐면 뭐 없지 뭐. 루트 분산이에요. 분산을 계산하게 되면 값이 크단 말이야. 막 제곱하고 막 지랄뽕하기 때문에 값이 커서요. 루트를 때려서 비교하기 좀 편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표준 편차예요. 그러니까 표준 편차를 구하라고 하면 분산부터 구해야 하고, 분산을 구하려면 여기 보면 평균이 필요하잖아요. 평균부터 구해야 하고 그런 상황입니다. 흐름 보이시죠? 그렇게 계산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되고 이제 성질 하러 갑시다. 통계는 뭐 없어. 그냥 <laughs> 정의 알고 용어 알고 그럼 다 맞아. 성질은 용어 했죠? 성질은 당구장 표시하고 할게요. 어디 또 얼마나 기억하나. 평균부터 ax 더하기 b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거 어떻게 되더라? 이거? 아, 우리 아리 좀 좋아하겠다. 어떻게 되더라? 다 이렇게 찍고 나오지 않니? 다 기어 나오죠. 이렇게 기어 나오고, 일단 결론부터 얘기하고 왜 그런지 설명할게. 분산도 보자. 변수가 이렇게 ax 플러스 b처럼 나오잖아요. 그러면 분산은 여기 상수항은 무시해요. 상수항은 무시하고 얘가 분산 구할 때 편차 제곱의 평균이던 x제곱의 평균 빼기 m제곱이던 다 제곱과 관련이 있잖아요. 그래서 나가면서 a제곱이 나가요. bx 시그마로 증명하면 금방 돼. 이렇게 돼. 이렇게 되고요. 표준 편차로 가요. ax 플러스 b. 근데 그 유도 과정이 내신 말고는 중요치 않기 때문에 지금 잠깐 생략한 거야. 이 표준 편차를 구하라는 소리는 루트 분산이잖아. 루트 분산이니까 루트에다가 v에다가 ax 플러스 b를 하라는 소리예요. 이렇게. 얘를 하라는 소리는 위에다가 이거 하라는 얘기잖아. 위에다가 이거 하라는 얘기잖아. 보이죠? 위에다 이거 하라는 얘기니까 a제곱의 루트를 때리면 절대값 a가 될 거고요. 루트 bx는 시그마 x가 되는 거니까 이렇게 바뀌어요. 그냥 똑같아. 표준 편차도 아, 나 분산해서 나왔어요. 이제 그거잖아. 상수항은 무시하는데 a가 나가면서 절대값으로 나간다. 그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설명 잠깐 해볼게요. 평균이 이랬던 이유는 평균 성질이 왜 그러냐면